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준대형 세단에서도 으뜸으로 잘 알려진 차량이죠. 가성비로는 딱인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Surround view, 그리고 빌트인 캠, 선루프, 그리고 스타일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니까요. 편의장치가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은 가성비적으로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기아 K eight 차량입니다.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준대형 세단에서도 가성비로 익히 잘 알려진 차량이죠. K eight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옵션이 굉장히 이상적인데요. 선루프 적용되어 있고요. 이 turn signal 램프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빌트인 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되어 있으니까요. 컨디션 상태가 매우 우수하고요. 해당 차량은 뭐 편의장치가 잘 되어 있고 젊은 층이 좀 타신 것 같아요. 그리고 해당 차량은 가성비적으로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은 준대형 세단에서도 가성비로 익히 잘 알려진 차량이죠. K eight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옵션이 굉장히 이상적인데요. 선루프 적용되어 있고요. 이 turn signal 램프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빌트인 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더욱더 꼼꼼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원 설명입니다. K eight 가솔린 이 점 오 노블레스 등급이고요. 형식은 이천이십이 년, 등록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 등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는 칠만 구천삼백칠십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이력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앞 도어만 단순 교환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인 옵션을 잘 선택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스마트 커넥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선루프, 세 번째로는 스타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헤드업과 스마트 커넥트 안쪽에는요, 이 빌트인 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아 커넥티드 서비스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스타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Turn signal 램프로 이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꼼꼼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헤드램프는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방향 지시등을 한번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스타일이 적용이 되어 있으면 turn signal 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와처럼 산뜻하게 연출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일체형이 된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화이트 바디 남녀노소 다 좋아하시는 색상이잖아요. 그리고 기능이 많은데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의 모습을 보셔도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전면의 모습을 보시면 이처럼 화이트 바디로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끝쪽 라인을 약간 보시면은 약간 들어간 모습이 볼 수 있습니다. 돌이 튄 것 같아요. 그리고 전면 유리를 보셔도 깨끗하고요. 그렇지만 전면부이기 때문에 약간의 미세한 스톤 칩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옆쪽 휀다의 모습입니다. 옆쪽 휀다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휠에는 사용감이 있습니다. 휠 스크래치가 전반적으로 좀 보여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교환 주기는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에는 균열 광고 흠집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도어를 이처럼 비스듬히 보시면 문콕이나 단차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뒤 도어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뒤쪽 휀다 컨디션 바로 이어갈 건데요. 네, 고지사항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휠 쪽에는 이쪽에 링 스크래치가 끝쪽 라인에 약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인치 휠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큼지막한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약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테일 램프가 일직선으로 곧게 뻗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도 또 turn signal 램프를 또 보여드려야 되죠. 네, turn signal 램프가 이어처럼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뒤태의 모습을 보시면 굉장히 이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실 번호판 공개를 하고 있고요. 오일육 오 번을 말씀하시면 보다 빠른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트렁크 개방하실 땐 뒤쪽에 버튼이 되어 있고요. 원터치로 열리고는 있지만 전동 트렁크는 아닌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적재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사용감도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scuff plate를 보셔도 짐을 싣다가 스크래치 난 곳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어, 컨디션 상태가 매우 우수하죠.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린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흠집을 잡는 게 아니라 보다 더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잠시 뒤에 성능 기록부, 보험 이력 모두 고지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뒤쪽 휀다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어, 컨디션 상태 매우 우수합니다. 고지사항 없고요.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끝쪽에는 마찬가지로 링 스크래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잠시 뒤에 멀리서 보여드릴 거니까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그리고 앞뒤 도어를 이처럼 비스듬히 보시면 문콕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뒤 도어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살펴보겠습니다. 사이드 리피터 쪽을 보시면 이쪽에 약간 주차하시다가 긁으신 것 같아요. 약간의 흠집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 휀다 컨디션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휀다에는 깨끗합니다. 그리고 휠 컨디션 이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끝쪽 링 스크래치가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멀리서 보실 겁니다. 멀리서 본 모습인데요. 전장이 오 미터가 넘기 때문에 웅장함을 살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의 이제 성능 기록부 살펴보셔야죠. 첫 번째 차입니다. 해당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앞쪽 도어만 단순 교환된 이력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차입니다. 미세 누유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해당 차량은 제조사 품질 보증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보험 이력입니다. 보험 이력을 보시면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보험 이력이 있다고 해서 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보험 이력이 없다고 해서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해당 차량의 성능 기록부 판정상 앞쪽 도어만 단순 교환이 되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은 장기 렌트로 이용하신 차량이기 때문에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실내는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수동 선 블라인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안쪽 내장재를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케이팔의 장점은 넓은 거주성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사용감 전혀 느껴지고 있지 않습니다. 어, 이 열에는 거의 탑승을 안 하신 것 같고요. 이처럼 armrest를 내리시면 핸드폰 거치대, 이 구 컵 홀더, 트렁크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스키스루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어, 깨끗하고요. 아이소픽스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 팔걸이 쪽은 깨끗합니다. 네, 현재 이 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백팔십일입니다. 이처럼 legroom, headroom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거주성 자체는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상태도 매우 우수하고요. 일 열에는 더욱더 많은 편의장치가 기다려주고 있습니다. 빠르게 이동을 해서 더욱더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썬팅지 들뜬 곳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팔걸이 쪽 사용, 팔걸이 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팔걸이 쪽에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와, 번쩍번쩍합니다. 고지사항은 없고요. 이 안쪽을 보시면 헤드램프 각도 조절, 트렁크 버튼, 차체 자세 제어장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블랙톤으로 되어 있고요. 어, 등받이 쪽하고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요 끝쪽에만 약간의 주름진 모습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lumbar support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네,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어보겠습니다.
네, 엔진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 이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사용감 묻어나고 있지 않고요. 깨끗하네요. 그리고 옆쪽을 보시면 크루즈 기능 되어 있고요. 옆쪽을 보시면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고요. 클러스터의 모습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 엘시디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현재 주행은 칠만 구천삼백칠십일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트립 메뉴를 누르시면 이와처럼 차량의 정보를 다양하게 얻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를 보시면 스티커 자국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단을 보시면 ambient 무드 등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요. 내 취향껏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색상도 육십사 가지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인 모습은 깨끗합니다. 그리고 위쪽을 보시면 추가적인 옵션이죠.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고요. 이 안쪽을 살펴보시면 엘이디 등으로 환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을 보시면요, 이와처럼 유보 기능과 에스오에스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 앞쪽에 삽입을 하시면 되십니다. Frameless 룸미러로 산뜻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의 모습입니다. Panoramic curved display로 되어 있어서 직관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도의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지도의 모습은 이와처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무선 업데이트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의 영상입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와 증강현실 지원되고 있습니다. 이와처럼 사물이 있는지 없는지 돌려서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메뉴 진입을 하실 땐 집 모양을 누르시면 되세요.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펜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지원되고요. 그리고 추가적인 옵션이죠. 빌트인 캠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을 보시면 톱니바퀴 모양으로 진입을 하시게 되시면 차량 설정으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을 보시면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개선형부터서는 속도 제한 기능이 적용되어 있고요. 전방 안전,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은 최대 보험료 칠 퍼센트 할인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한번 누르시면 옆쪽을 보시면은 이처럼 이미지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충돌 방지 보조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안전에 대한 사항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도 다 메뉴입니다. 메뉴가 굉장히 많은데요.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이거는 줄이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을 살펴보시면요, 공조기의 모습입니다.
지금 뭔가 좀 허전하시죠? 위쪽을 누르시면 단축키 버튼이 쏙 하고 전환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처럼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더 하단을 보시면 무선 충전 패드 단자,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유에스비 단자 적용되어 있고요. 더 하단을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전환 버튼, view 버튼, 오토 홀드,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변속 다이얼 선택을 하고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습니다. 옆쪽을 살펴보시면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키의 모습을 보시면 이와처럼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협소한 골목길에서 이 기능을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동승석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동승석에도 깨끗하고요. 어, 사용감은 거의 느껴지고 있지 않습니다. 깨끗하네요. 그리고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컨디션 상태가 매우 우수하고요. 해당 차량은 뭐 편의장치가 잘 되어 있고 젊은 층이 좀 타신 것 같아요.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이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빠르게 나가서 가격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겁니다. 해당 차량의 신차 금액은 삼천칠백오십일만 원에서 쭉 감가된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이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